너무 야해요. 뭐가 야해요? 뭐 제가 <coughs> 막 생각한답시고 막 이상한 신음소리를 내거나 막 그러진 않는데요. 응. 절대 막 응, 응, 응 이런 거예요?
잘 안 들렸어요. 다시 한번 해주세요.
근데 그거를 다시 한번 하기는 조금 민망한데요. 한 번 한 걸로 넘어가면 안 되는 것 같나요?
이큐님 왜 이상한 소리 내고 그래요?
아니, 내가 그런 게 아니라 이건 따라한 거예요. 아, 너무 2,000원 고마워요. 감사해요. 아니, 금방 본인이 내달라고 했잖아요. 본인이 금방 뭐 못 들었다고 막 그래놓고서는 이제 와서 막 갑자기 이큐한테 꼬리 자르기를 해버리시면은 그 약간 곤란하다니까요. 응. 뭐요? <laughs> 왜요? 뭐요? 뭐요? 왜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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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